안녕하세요. 우리공인중개사 조소장입니다. 영주 아이씨에서 차량으로 십이 분 거리이고 국립산림치유원 인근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는 임야하고 밭입니다. 밭으로 사용 중이나 일부는 묵전이고 일부는 과수원으로 사용을 하는 중입니다. 지금 항공 영상으로 보시는 부분들이 오늘 매도하고자 하는 토지의 지목은 전, 과수원, 묵전, 임야 등입니다. 본 토지의 위치는 영주시 봉현면 두산리 지역이며 조금 경사는 있는 곳이죠. 지금 차량이 움직이는 곳이 상단 쪽 토지로 진입하는 도로입니다. 그리고 매매 물건 중 임야 부분을 영상으로 담고 있습니다. 본건의 토지 지적선입니다. 총 여섯 필지로 나누어 있으며 과수원, 밭, 임야로 나누어 있고 다음 영상에서 필지별로 볼 수 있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총 육 필지 중 임야의 면적은 일만 사천팔십삼 제곱미터이고 나머지 전의 면적은 구천오백육십사 제곱미터입니다. 총 면적은 이만 삼천육백사십칠 제곱미터입니다. 본 토지의 일부이고 토지의 주변 영상이며 봉현면 두산리 매매토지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 연락 주시면 동행 방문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임야하고 과수원으로 들어가는 진입로이고 동쪽 방향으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지목은 전이나 현재 묵혀있는 필지고요. 왼쪽의 영상은 매매토지 중 과수원으로 사용 중인 전입니다. 제일 아래쪽 토지이고 지방도로에서 매매토지 진입로로 사용 중입니다. 지방도로에서 본건으로 들어가서 매매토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곳이 국립산림치유원이며 두산리 마을입니다. 진입로는 경사는 조금 있고요. 이동하면서 영상으로 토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 토지이고 지목은 전이며 계단형으로 아래 부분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매도인이 농사를 짓고 있으며 축대를 튼튼하게 쌓아 놓았네요.
일 번 토지의 상단으로 이동해 봅니다. 일 톤 차량도 진입이 가능하고요. 상단의 토지도 농사를 짓고 있으며 이곳은 지대가 도로보다 높은 위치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전이고 밭으로 사용 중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천사백육십칠 제곱미터이지요. 매매 토지의 면적 중 지목이 전은 이천팔백구십삼 평이고 임야의 면적은 사천이백육십 평입니다. 총 면적은 육천팔백칠 평이지요. 매매 금액은 사과나무 포함 사억 원입니다. 전, 임야, 나무 포함 금액입니다. 오른쪽에 이 번 과수원, 삼 번 묵전, 사 번 묵전으로 진입을 할 수 있는 도로입니다. 오른쪽이 과수원입니다. 이 번 토지, 과수원의 면적은 이천구백이십일 제곱미터입니다. 사 번 토지, 지목은 전이며 현황은 묵밭이고요. 면적은 이천칠백사십구 제곱미터입니다. 묵전하고 과수원을 촬영 중입니다. 지금 걷고 있는 부분은 상단에서 과수원 안쪽으로 들어가는 진입로로 사용 중이며 왼쪽에 보이는 임야가 다섯 번째 토지인 임야이며 임야의 면적은 일만 사천팔십삼 제곱미터입니다. 지금 보시는 과수원은 육 번이고 지목은 전입니다. 지금은 과수원 농장을 운영 중이죠. 면적은 천이백팔십사 제곱미터입니다. 오 번 임야하고 육 번 과수원이 붙어 있어서 혹시 임야 부분만 매매를 원하시면 이 두 필지만 따로 매매 가능합니다. 지금의 위치는 지방도로보다 상당히 높아서 높은 곳을 좋아하시는 분이면 최적의 위치입니다. 주변의 경치는 현장에 와보시면 아주 좋아하고 마음에 드시리라 생각됩니다. 과수원의 제일 높은 상단이며 뒤로는 매매토지인 임야이고 아래로는 과수원으로 사용 중입니다.
임야입니다. 사과나무입니다. 이곳에 농막 생활하시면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토지의 방향은 동남향이며 지금 보시는 방향들이 동남향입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